네, 반갑습니다. 개인 투자분들 수익맨입니다. 자, 오늘은 엔비디아 젠슨황도 드디어 인정, 양자 컴퓨터 상용화 초임박, 이 종목 지금도 저점입니다 라는 주제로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자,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저희 수익맨 채널이 지금 현재 100% 무료로 텔레그램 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어떤 컨텐츠 진행하는지 잠깐 말씀드리자면, 일단은 투자 빅데이터를 먼저 확보를 합니다. 그래서 거기서 제가 여러분들 보기 편하게 시각화를 시켜드리고요. 그 다음에 공통점을 분석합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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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분 해보세요 라고 솔루션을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장시하기 전에 어떤 뉴스가 중요한지, 그 다음에 그 뉴스와 관련된 종목은 무엇인지, 그 다음에 종목들의 타점도 간간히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메이저 종목들의 메이저 수급 흐름이 어떻게 되는지 그런 부분들을 이렇게 분석을 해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직접 작성한 급등의 가속도 전자책, 요것도 무료로 다운받을 수 있게 업로드를 해놨습니다. 근데 필요하신 분들은 댓글창 상단에 있는 링크 통해 가지고 텔레그램 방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엔비디아의 GTC가 이제 개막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많은 바이오 업체들이나 또는 로봇 업체들이나 또는 양자 컴퓨터 관련된 업체들이 굉장히 현재 주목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근데 젠슨황 같은 경우에는 1월 달에 뭐라고 이야기를 했냐면, 양자 컴퓨터는 20년이 걸린다라고 이렇게 발언을 했었죠. 그래가지고 그 당시에 잘 나가던 아이온큐라든지 리게티 컴퓨팅이라든지 뭐 등등등 관련된 종목들이 크게 급락을 했습니다. 물론 우리나라 양자 관련된 종목들 또한 크게 급락을 하는 흐름이 나왔었죠. 자, 그런데 그러고 나서 한 2, 3개월 뒤에 이번에 GTC에서 무슨 얘기를 하느냐, 이 양자 컴퓨터에 대한 또 이야기를 한다고 합니다. 젠슨황이. 그래서 일단은 젠슨황이 양자 부분에 대한 어느 정도의 이 20년 걸린다, 이 발언은 좀 이제 잘못된 발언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 않을까. 그래서 어느 정도는 생각해 보니까 좀 더 빠르게 성과를 낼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이렇게 또 정정할 수 있지도 않을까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양자 컴퓨터만큼 지금 AI를 뛰어넘을 수 있을 만한 그런 기대감과 재료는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지금 양자 컴퓨터 관련된 종목들이 조금 눌리는 흐름이 나왔어도 이런 눌리는 흐름에서 여러분들이 잘 잡으셔야, 그래야 향후 뭐 3년, 5년 바라보고 갔을 때 큰 수익을 한번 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GTC에서 과연 젠슨황이 이 양자 컴퓨터에 대한 본인의 생각이 바뀌었느냐 바뀌지 않았느냐, 이거를 언급을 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물론 뭐 지금 새로운 뭐 차기 모델을 내놓는다, 그리고 뭐 블랙웰, 루빌 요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지만, 여기서 한 단계 더 발전을 하려면 엔비디아도 양자칩에 대한 그런 기대감을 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자, 여기서 과연 그런 얘기가 나올 수 있을지 좀 볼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주요 포인트다, 이렇게 좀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런데 젠슨 황만 20년 걸린다고 했지. 자, 구글은 이미 양자칩을 만들었죠. 윌로우라고 해가지고 이미 양자 컴퓨터 칩을 공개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에도 양자 컴퓨터 칩을 공개를 했죠. 그래가지고 뭐 빌 게이츠도 그렇고 구글도 그렇고 양자 컴퓨터는 수년 안에 빠르면 3년에서 5년 내로 상용화가 될 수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양자 컴퓨터가 이게 멀리 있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계속 관심을 가져야 될 부분이고, 특히나 빌 게이츠가 뭐 마요라나 요거를 이제 발표를 했잖아요. 자, 그렇다는 것은 이미 양자 컴퓨터 시대에 들어왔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미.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 보셔야 되고, 자, 미국만 양자 컴퓨터 쪽으로 투자를 하느냐? 아니죠. 바로 중국. 자, 중국도 지금 천문학적인 돈을 들여가지고 이 양자 컴퓨터 부분에 투자를 하고 있는데, 뭐 20조, 30조, 뭐 많게는 진짜 100조까지도 중국 정부에서 양자 컴퓨터 쪽으로 투자를 한다고 해요. 그래가지고 뭐 주중츠 3호를 공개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구글 윌로우랑 거의 비슷하다고 합니다. 자, 윌로우도 지금 100큐비트인데 중국에서 만드는 주중츠 같은 경우에도 100큐비트 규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슈퍼컴퓨터가 63년이 걸릴 작업을 몇 초 만에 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는 기업 간의 양자 컴퓨터 대결이 될 수도 있겠지만, 앞으로는 중국과 미국의 이 기술 경쟁 부분에 있어서 또 양자 기술 패권 전쟁이 또 굉장히 또 치열해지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양자 부분에 수많은 기업들과 수많은 국가들이 이렇게 천문학적으로 투자하고 있는 부분으로 봐서는 쉽게 끝날 만한 트렌드는 아니다. 단순 테마성 이슈를 넘어서 시대가 변하는 흐름에 좀 편승을 하는 그런 파동이 나올 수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양자 컴퓨터 부분에 있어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지금 적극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죠. 그래가지고 양자기술 격차 해소를 위한 플래그십 프로젝트 뭐 과정이다, 이렇게 해가지고 또 이렇게 정부에서 민간 사업자나 대학이나 이런 부분들을 대상으로 해서 뭐 이런 식으로 뭐 사업 참여 희망을 한다든지 하여간 밀어주겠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좀 밀어주겠다는 이야기고, 그리고 정부 자체에서 7천억 정도는 투자를 한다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물론 뭐 중국이나 미국에 비해서는 그렇게 크게 투자하는 부분은 아니지만 그래도 양자 컴퓨터 선도국을 목표로, 양자 기술 선도 국가를 목표로 해서 정부에서 또 이렇게 크게 투자를 하는 흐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일단은 패권 기술을 정부에서 확보를 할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정부에서 규제 없이 적극적으로 밀어준다라는 이야기겠죠. 특히 우리나라 관련된 종목들 같은 경우 특히 정부에서 적극적으로 그리고 오래 밀어주는 관련된 종목들은 한 번씩 크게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빈도수가 한 3년 정도거든요. 3년 정도 내로 정부에서 밀어주는 산업 부분들은 굉장히 크게 갑니다. 그래서 양자 같은 경우는 지금 정부가 밀어주고 있잖아요. 그렇죠? 지금 이제 1년 차인데 앞으로 2년, 3년 뒤에 이 양자 컴퓨터 관련된 종목들이 또다시 어떤 재료로서 변동성이 크게 나올지 모른다. 이렇게 좀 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한국이 양자 컴퓨터 시대에 대비를 해야 된다. 알고리즘에 기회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하여간 우리나라도 적극적으로 투자를 한다는 점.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지금 젠슨황이 양자 컴퓨터가 상용화 되려면 20년이 걸린다고 했지만 본인이 지금 본인 회사에서 개최하는 이 GTC에서 이 양자 컴퓨터 성과를 공개한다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좀 주목을 하셔야 된다. 20년 걸린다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어쩌면 젠슨황도 앞으로 양자 컴퓨터 시대가 얼마 안 남았구나 라는 그런 인식을 했기 때문에 이 GTC에서 양자 컴퓨팅을 따로 언급을 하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자, 구글은 이미 양자 컴퓨터 칩 만들었죠. 윌로우. 자, 마이크로소프트도 마요라나로 양자 컴퓨터 칩 공개 성공했습니다. 그래서 빌 게이츠는 또 못을 박았어요. 수년 안에, 수십 년이 아니라 수년 안에 양자 컴퓨터가 상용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중국도 지금 굉장히 적극적으로 투자 중 주중추 3호 공개를 했는데 윌로우랑 같은 100큐비트 수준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 슈퍼컴퓨터가 할 만한 문제를 슈퍼컴퓨터 63억 년 걸릴 거를 몇 초 만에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나라도 양자 쪽으로 적극적으로 투자하고 있고요. 자, 그러면 양자의 전망이 일단은 밝다. 방향성 자체는 계속 발전하고 상승하는 쪽으로 간다는 것이니까 우리가 세부적으로 지금 어떤 타이밍에 들어가야 되는지 그 부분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관련된 종목들을 한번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가장 중요한 종목이죠. 바로 한국첨단소재입니다. 양자 컴퓨터 하드웨어 제작에 필요한 첨단 소재를 공급할 가능성이 있는 회사가 바로 한국첨단소재입니다. 이미 양자 이벤트로 해가지고 이미 한 500% 정도 상승했다가 눌렸다가 다시금 반등하려고 하는 그런 시점인데, 워낙 상승 파동이 컸기 때문에 이게 쉽게 꺾일 것 같지 않아요. 이게 한 번쯤은 더 쌍봉이 되었든 N자형 파동이든 뭐 헤드앤숄더가 됐든 뭔가 한 번은 더 강력한 주목을 끌어주고 그리고 이제 빠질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두 번째로는 코위버입니다. 양자 기술을 활용한 통신 장비 및 솔루션 개발에 잠재적 연관성이 있는 회사고요. 코위버. 그 다음에 최근에 좋은 흐름이 나오면 ICTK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자 암호 기술을 활용해서 보안 솔루션 개발에 주력하고 있는 그런 업체다라고 보시면 되고, 자, KCX X게이트는 제가 강조를 많이 드렸던 종목이죠. 양자 컴퓨팅 기반의 네트워크 및 보안 기술 개발에 참여하고 있는 기업이 KCS고, 자, 엑스게이트도 양자 컴퓨터 연계 가능한 네트워크 보안 솔루션 제공하는 그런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우리나라 양자 컴퓨터 관련된 종목으로 해서는 이 종목들이 지금 현재 변동성이 나오고 있고, 그리고 향후 이 종목들이 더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자리이냐 아니냐, 그 부분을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차트를 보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한국첨단소재, 자, 한국첨단소재 차트 흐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국첨단소재의 경우에는 자, 여기서부터, 자, 요 11월 달에서부터, 12월 달에서부터, 자, 1월 달까지 무려 500%가 상승했습니다. 자, 단기간에 이렇게 한 달도 안 되는 시기에 500%가 상승을 했다는 것은, 자, 그것은 정상적인 파동일까요? 비정상적인 파동일까요? 당연히 비정상적인 파동입니다. 아니, 이렇게 단기간에 500% 상승한 게 어떻게 정상적인 파동이라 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눌리면 바로 빠질까요? 빠질 수가 없어요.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쌍봉이 됐든 쓰리봉이 됐든 뽀봉이 됐든 헤드앤숄더가 됐든 N자형 파동이 나오든 하여간 요런 파동이 나온 종목들은 쉽게 끝나는 경우가 없습니다. 역사적으로 그래요. 웬만한 종목들 요런 흐름이 나오면 다 빠졌다가 반등하는 경우도 나타나거든요. 그래서 제가 뭐 텔레그램 방이나 이런 데서 제가 맥점을 잡아드린다라고 강조해드렸잖아요. 자, 한국 첨단소재 같은 종목들을 요런 데서 제가 맥점을 잡아드립니다. 요렇게 눌림목 라인 딱 들어오는 요 자리. 자, 그래가지고 다시금 좋은 흐름이 이렇게 발생을 했는데 과연 여기서 끝일까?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워낙 진짜 말도 안 되게 이렇게 상승했잖아요. 그쵸? 이런 종목들은 웬만하면 전고점 한번 때리고 빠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한국첨단소재는 못해도 9,000원, 10,000원쯤은 한번 때려주고 그리고 빠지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최근에 정치 테마주로 강한 흐름이 나왔던 오리엔트 정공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리엔트 정공을 보시더라도 자, 요렇게 비정상적인 파동이 한번 나왔죠. 자, 이게 지금 몇 프로짜리 파동이냐면 500%짜리 파동입니다. 500%짜리 파동이 나오고 나서 이렇게 눌리는 흐름, 요런 데서 들어갔으면 두 배는 갔다는 것이죠. 그리고 제가 뭐 텔레그램 방이나 요런 데서는 제가 이렇게 찍어드립니다. 자, 요런 식으로 제가 2월 10일 날, 자, 오리엔트 정공, 자, 요렇게 크게 상승했다 눌리는 요런 자리들에서, 여기죠. 요런 자리들에서 매수 맥점을 언급해 드립니다. 자, 그러면 쭉 날아가는 흐름이 나타나잖아요. 그쵸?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오리엔트 정공과 비슷한 종목이 바로 한국첨단소재예요. 물론 한국첨단소재도 제가 여기서 찍어드렸습니다. 근데 추가적으로 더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워낙 양자라는 재료에 대한 테크 트렌드도 그렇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터지는 거래량의 흐름으로 봤을 때도 충분히 9,000원, 10,000원까지는 한번 강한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고점 넘기는 건 잘 모르겠어. 하지만 9,000원, 10,000원대는 충분히 한번 도전해 볼 수 있을 만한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 매수해도 괜찮고요. 만약 좀 빠지는 자리, 6,000원까지 빠지는 자리에서 분할 매수까지 하신다면 아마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뭐 월봉이 됐든 주봉이 됐든 대체적으로 다 긍정적인 그런 흐름이고, 뭐 수급은 그렇게 크게 특징적 부분들은 없죠. 뭐 사모펀드가 들어온다든지 연기금 뭐 또는 투신 요런 애들이 들어오는 흐름은 없습니다. 오로지 외국인 기관들이 주도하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렇게 수급 분석은 큰 의미는 없을 것 같고요. 뭐 재무적 흐름도 그렇습니다. 그렇게 썩 좋은 재무적 흐름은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최대한 눌리는 자리에서 단기 급등을 한번 노려보는 전략으로 들어가 보시는 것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은 코이버입니다. 자, 코이버 같은 경우에는 차트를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이버도 대표적인 양자 컴퓨터 관련 종목이죠. 자, 최근에 양자 관련된 트렌드로 해서 강력한 상승이 한번 나왔다가, 자, 다시금 눌림목 라인의 지지를 받고 반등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한 7,000원 자리에서 7,100원 자리인가요? 자, 1구간에서 지금 현재 저항이 맞고 있습니다. 한 7,120원 자리인데 여기서 이제 저항 구간이 형성이 되었네요. 그래서 여기서 한번 때리고 반등을 하는지 돌파하는지는 일단 7,200원 자리를 가봐야 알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고, 워낙 또 여기서 거래량이 많이 발생했기 때문에 한 번에 빼긴 어려울 겁니다. 한 번 더 올려주고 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일단은 5일선이 꺾이는 자리, 요런 자리라든지 또는 21선이 꺾이는 요런 자리들, 의미 있는 구간을 어떻게 어떤 재료로 어떤 수급으로 돌파하는지 잘 지켜보시는 것이 중요하겠다라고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는 ICTK, 최근에 잘 나가는 종목이죠. 이 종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월봉상 딱히 뭐 특이사항 없죠. 자, 주봉도 마찬가지. 자, 이제 최근에 박스권 흐름이 나왔던 전고점 돌파를 만들어낸 흐름이고, 자, 일봉상의 흐름을 봤을 때도 최근에 거래량 늘리면서 저점을 들어올리는 흐름이 나왔거든요. 자, 이 정도 흐름이라면 추세축을 한번 형성을 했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고, 일단 20선과 60선 간의 데드 크로스가 나오지 않는 이상은 추세가 계속 살아갈 확률이 크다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기서 지금 추세축이 하나 형성이 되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추세축이 형성이 되었기 때문에 요 저점과 요 고점입니다. 그래서 요런 식으로 해서 계속 변동성이 상방으로 이어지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ICTK 같은 경우에도 긍정적으로 보셔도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수급 흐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급 흐름을 봤을 때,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ICTK 같은 경우에는 사모펀드 들어오죠. 자, 공격적인 수급, 사모펀드, 연기금, 투신, 요 수급들이 매수를 꾸준하게 또는 시가총액 대비해서 0.3% 이상 순매수를 한다면, 자, 그러면 그 추세축은 장기적으로 우상향할 확률이 크다. 자, 그렇게 말씀해 드렸죠. 그쵸? 자, 근데 이 종목만큼은 양자 종목이긴 하지만, 자, 이런 식으로 사모펀드나 연기금, 투신까지도 순매수를 해주는 흐름. 자, 외국인도 좀 들어오네요. 그래서 수급적으로 아주 괜찮은 그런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재무적 흐름이 아직까지는 크게 뭐 특징적인 부분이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KCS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KCS 같은 경우에도 좋은 흐름이 나오는데 추세 살아있죠? 아직까지는 뭐 그렇게 추세 이탈된 흐름은 없다. 여기서 쌍바닥 흐름이 또 나오고 있잖아요. 그쵸? 자, 다시 한번 더 올리겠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시장에서 이렇게 KCS라는 종목 봤을 때 한 차례 더 추가 상승이 나올 수 있을 만한 그런 자리로 보이기 때문에 이렇게 쌍바닥이 형성이 된 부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월봉, 주봉, 일봉 전체적으로 추세가 유지가 되고 있는 그런 이제 흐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주 긍정적인 추세 패턴이 형성이 되었죠. 이런 종목들은 일단은 추세 하단 구간 딱딱 들어온다. 그러면 다 공략을 해도 될 만한 그런 이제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수급의 흐름을 보시면 최근에 개인이 좀 매수를 하긴 했습니다만 일단은 외국인들도 좀 살짝 매수를 했네요. 아직 뭐 수급적으로는 그렇게 특이 패턴은 없다. 뭐 기타 법인에서 좀 매수를 해주고 있지만 뭐 의미 없는 것 같고요. 뭐 재무적 흐름은 다른 양자 종목들에 비해서는 뭐 큰 뭐 적자는 없는 그런 상태다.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뭐 흑자는 내는 그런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엑스게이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수익맨 채널에서 정말 강조 많이 드렸던 그런 종목이었죠. 여기서 한번 강조드렸고, 여기서 한번 강조드렸고, 여기서 한번 강조를 드렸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지금 또 이렇게 왔네요. 그래서 원래는 여기가 이제 맥점이죠. 이렇게 쌍바닥 그리는 흐름에서. 근데 그 구간에서는 제가 이제 추천드리지 못했으니 지금 자리도 나쁘지 않다라는 것을 좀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변곡점이란 게 생기기 위해서는 변곡점이란 것은 주가가 크게 튀거나 크게 빠지거나 하는 그런 이제 부분들이 이제 변곡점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자, 여기 고점과 고점을 연결해서 이렇게 선이 형성되고 저점과 저점 연결해서 이렇게 선이 형성되었을 때 삼각으로 수렴을 하죠. 근데 이 삼각 수렴의 이 꼭지점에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이동평균선이 수렴하고, 이동평균선이 수렴하는 흐름에서는 변동성이 크게 발생합니다. 위로 됐든 밑으로 됐든. 근데 지금 양자 컴퓨터의 추세 트렌드나 또는 이제 시장 관심도 부분으로 봤을 때는 위로 튈 확률이 있겠죠. 엑스게이트가 지금도 나름 긍정적인 그런 자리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20주선 안 깼죠. 웬만한 종목이든 시장이든 20주선 위에 있으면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 그래서 지금 엑스게이트도 지금 20주선 위에서 변동성이 나오고 있는 흐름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수급적인 부분으로 봤을 때는 뭐 사모펀드, 연기금, 투신 다 지금 현재 적극적으로 연속으로 들어왔죠. 결국에 긍정 수급을 딱 봤을 때 이런 식으로 우리가 수급판을 봤을 때 그냥 기관이 매수를 많이 했네, 외국인이 매수를 많이 했네, 이걸 가지고 좋다라고 보는 게 아니라 이 기관들 중에서도 사모펀드, 연기금, 투신 얘네가 장기성 자금이에요. 얘네가 들어와야 추세가 형성이 된다고. 그러면서 이렇게 등락률을 반복하면서 계속 상승하는 겁니다. 근데 이들이 들어왔잖아요. 그쵸? 사모펀드, 연기금, 투신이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지금으로서는 긍정적인 차트 흐름이고 수급 흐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뭐 엑스게이트도 그렇고 KCS도 그렇고 ICT케어도 그렇고 코위버도 그렇고 한국첨단소재도 그렇고 저는 개인적으로 한국 첨단 소재가 변동성이 가장 크니까 좀 이제 대장주로서 계속 역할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9,000원, 10,000원대 수준에서 매도한다라고 가정했을 때도 지금은 한 50% 정도 되거든요. 40%에서 50% 정도 되는데 저는 충분히 한번 쌍봉은 찍고 이렇게 내려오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떤 식으로 흘러갈지 한번 잘 지켜보시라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종목들 뭐 한국첨단소재, 코위버, ICTK, 그 다음에 오리엔, 그 다음에 저 이제 엑스게이트, KCS 이렇게 한번 알아봤고요. 양자 관련해서는 저는 개인적으로 계속 완벽하게 상용화되기 전까지는 긍정적으로 봅니다. 왜냐? 제품 수명 주기 이론상 도입기잖아요, 여러분들. 이 웬만하면 제품 수명 주기 이론상 도입기 위치에 있는 그런 산업을 찍어서 시간 투자했을 때 웬만하면 잃는 경우는 없어. 예, 근데 뭐 빌 게이츠도 얼마 안 있으면 양자 상용화 된다고 하고, 구글, 그다음 아마존 이런 데에서도 다 지금 양자는 얼마 안 남았다 이러고 있는데 젠슨 황만 20년 걸린다고 했다고. 그 부분은 어떤 의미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일단은 젠슨황 나머지는 다 빠르게 상용화 된다라고 하니 우리가 또 관심을 가져볼 필요가 있겠다라고 강조되는 부분이고, 이번 GTC에서 또 젠슨황이 양자 컴퓨터에 대해서 좀 긍정적으로 스탠스를 바꿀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좀 이제 관전 포인트로서 좀 보시면 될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저희 수익맨 채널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자, 이렇게 텔레그램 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텔레그램 방 운영하고 있죠. 여기서 100% 무료로 하고 있습니다. 100% 무료로 어떤 컨텐츠를 좀 소개시켜드리고 있냐면요. 장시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뉴스 찾고 종목들 찾고 하는 거 귀찮잖아요. 그 귀찮은 작업을 제가 해드립니다. 장시하기 전에 이렇게 뉴스 뽑아드리고요. 관련된 종목들을 뽑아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종목에 대한 타점들을 공유해드려요. 이렇게 상승했다 눌리는 요 하이젠 RNM이거든요. 눌렸다 바로 30% 갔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눌림목 타점 제가 어느 정도 인사이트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종목에 대한 수급이 얼마나 매수를 했는지, 메이저 기관들이 0.3% 이상 매수를 했는지 안 했는지 그거 따져드리고요. 얼마나 연속적으로 매수를 했는지 그런 부분들도 따지는 수급 보는 연습. 이게 수급이 왜 중요하냐면 우리 개인 투자들은 정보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주가가 움직이고 나서 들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투신, 사모펀드, 연기금 그렇지 않아요. 정보가 워낙 많고 핵심 정보가 있기 때문에 그들이 정보를 먼저 듣고 매수를 하는 거야.
만약에 이런 식으로 오늘처럼 뭐 알테오젠 급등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 이미 그들은 알테오젠이 뭔가 계약을 할 거라는 그런 내용들을 다 알고 이미 들어간다고. 우리 개인들의 정보력이 틀리잖아요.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보를 이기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수급밖에 답이 없어. 수급을 마스터 하신다면, 여러분 텔레그램 오셔가지고 수급을 마스터 하신다면 그러면 못해도 5%에서 10% 정도 먹기에는 충분하다는 것입니다. 종목 수익 낼 때. 자, 그 다음에 이제 다양한 전자책 공유를 하고 있는데 제가 직접 작성한 전자책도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급등의 가속도라고. 거래량 편인데 거래량 주가의 그림자죠. 거래량 모르고 주가 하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세력주 패턴 이렇게 올려놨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컬러 프린트 하셔가지고 그 이제 빈칸이 있어요. 빈칸 한번 채워보시라 이렇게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자, 입장 방법은요. 텔레그램 상단의 링크를 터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것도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 댓글창 있잖아요. 그렇죠? 유튜브 댓글창 보시면 이렇게 1등으로 실시간 공유 텔레그램 방 운영을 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요거 터치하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들어온 거 쉬우니까요. 많이 많이 입장해 주시고요. 자, 오늘은 아무튼 양자 관련된 종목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자, 젠슨황이 또 이번에 양자 관련해서 뭐라고 얘기해 줄지 모르겠네요. 좀 긍정적으로 얘기해 줬으면 좋겠는데 아무튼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여러분들 고생들 하셨고요. 저는 내일 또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수익!